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마음에 품고 또 힘을 얻는 구절이죠. 하지만 때로는 그 깊은 뜻을 온전히 알기 어려운 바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이 한 구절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당신도 아마 이 구절 음, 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워낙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실제로 뭐 선물이나 장식 문구로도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맞아요. 정말 많이 보이죠?
네. 그런데 이 말씀이 처음 주어졌던 그 상황, 그 배경을 알 때, 아, 이 구절이 주는 울림이 훨씬 더 깊어지거든요. 오늘은 그 본래 의미를 함께 찾아가는 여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이 말씀, 이 편지를 처음 받았던 사람들은 누구였는지부터 좀 짚어봐야겠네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걸 쓸 때 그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네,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은 어, 바로 바벨론이라는 낯선 땅에 포로로 끌려가 있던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잃었죠. 성전은 파괴될 위기였죠. 또 고향을 떠나서 그야말로 적국 한가운데서 절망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심정이 어땠을지 뭐 상상하기 어렵지 않죠.
정말 암담했겠네요. 모든 걸 잃어버린 상태였을 텐데. 그런데 방금 읽은 십일 절만 딱 떼어놓고 보면 마치 하나님께서 곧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걱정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 현실은 전혀 달랐다는 거군요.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렇게요.
와, 칠십 년. 그러면 그 당시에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그 세대는 어쩌면 살아생전에 고향 땅을 다시 못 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거의 대부분은 그랬을 겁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솔직히 듣기에는 너무 좀 냉혹하게 들리는데요.
맞아요. 단기적으로 보면 이건 희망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절망 선고처럼 들렸을 수도 있어요. 당장 내일이라도 돌아갈 줄 알았던 사람들에게 칠십 년은 거의 영원처럼 느껴졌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려면 당시 다른 목소리들을 좀 봐야 하는데요. 예레미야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받아들이기 힘든 말까지 합니다. 오 절부터 보면 그냥 참고 기다리라는 게 아니에요. 아예 거기 바벨론에다가 집 짓고 텃밭 갖고 오고 자녀 낳고 시집장가 보내면서 뿌리 내리고 살라고 해요. 거기서 번성하라는 거죠.
네, 거기서요?
네, 심지어 칠 절에서는 그들을 포로로 잡아온 그 바벨론 도시의 평안, 그 샬롬을 위해서 기도하라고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그 도시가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니, 잠깐만요. 우리를 억압하고 고향에서 쫓아낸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라니요.
이건 뭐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너무 힘든 요구 아닌가요? 당시 사람들 반발이 엄청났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그랬을 겁니다. 특히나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소위 거짓 선지자들, 예를 들면 하나냐 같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아니다, 이 년 안에 다 돌아간다, 바벨론 금방 망한다, 이런 식의 훨씬 듣기 좋은 말들을 외치고 있었거든요.
아, 훨씬 달콤한 메시지네요.
그렇죠. 사람들은 당연히 그런 말에 귀가 솔깃했겠죠. 하지만 예레미야는 불편하더라도 정직한 현실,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더 크고 장기적인 계획을 이야기했던 겁니다.
와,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당장의 위로가 아니라 이 냉혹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는 훨씬 더 깊고 어쩌면 어려운 차원의 요구였군요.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 여기서 너희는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가리키는 복수형이라는 점도 중요하다고 하셨죠. 그게 왜 그런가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히브리 원문을 보면 너희를 가리키는 모든 대명사나 동사 어미가 다 복수형이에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약속이 내가 너 한 사람의 소원을 지금 당장 이루어줄게 하는 식의 개인적인 축복 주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보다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민족 전체, 그 공동체의 회복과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아주 거시적인 계획 선언인 거죠. 그래서 이걸 너무 개인적인 차원의 즉각적인 성공이나 형통의 약속으로만 해석하면 본래 의미에서 좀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인의 소원 성취를 넘어서는 공동체적인 회복이라는 더 큰 그림을 봐야 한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약속의 핵심 내용으로 들어가 보죠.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 이 부분인데요. 여기서 평안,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인데 이게 원래 히브리어 의미는 좀 다르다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쓰인 히브리어 단어가 바로 샬롬, 샬롬인데요. 이게 단순히 뭐 전쟁 없는 상태나 마음의 고요함 이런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훨씬 더 적극적이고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건강, 번영, 안전, 또 관계의 온전함, 공동체의 조화와 안녕, 뭐랄까 삶의 모든 영역이 총체적으로 온전하고 풍성한 상태를 다 의미하는 거죠.
와, 샬롬.
네, 하나님께서 그 포로 생활이라는 고통스러운 현실 너머에 궁극적으로 그들을 위해 계획하고 계신 것이 바로 이 완전한 샬롬 상태라는 선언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딱 맞게 기능하는 그런 온전함이죠.
와, 샬롬이란 단어 하나에 정말 깊고 풍성한 의미가 있었네요. 우리가 그냥 평안이라고 할 때 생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군요. 그럼 그 반대 개념으로 나온 재앙, 히브리어로는 라하라고 하셨죠. 이거는 어떤 의미인가요?
라아는 그 샬롬 상태를 깨뜨리는 모든 부정적인 것을 가리킵니다. 악, 해악, 재난, 고통, 불행 이런 것들이죠.
근데 흥미로운 건 예레미야서 전체를 보면 이 샬롬과 라아가 계속 대조되면서 등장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불순종, 그 악, 라하 때문에 징계로서 재앙, 라하를 허락하시긴 했지만 그분의 본심, 그들을 향한 궁극적인 생각과 계획 자체는 파멸이 아니라 샬롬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겁니다. 지금 너희가 겪는 이 포로 생활이 비록 라아처럼 느껴지겠지만 이게 나의 최종 목적지는 절대 아니라는 강력한 선언이죠.
아, 그러니까 재앙은 현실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생각과 계획의 방향은 평안, 즉 샬롬을 향해 있다는 거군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는 점이 참 마음에 와닿네요. 그럼 이어서 나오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에서 미래와 희망은 또 어떤 뉘앙스가 있을까요? 그냥 앞으로 좋은 날 오겠지 뭐 이런 막연한 기대인가요?
여기서 미래로 번역된 히브리어 아하리트는요, 단순히 시간적으로 다가올 날들이라는 의미보다는 종국, 결말, 궁극적인 목적지 이런 뉘앙스가 더 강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예비하신 최종적인 결과, 그 끝 그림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희망으로 번역된 티쿠아는 더 재미있어요. 이 단어의 어원을 찾아보면 원래 밧줄이나 끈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왔거든요.
밧줄이요? 희망하고 밧줄. 그게 무슨 상관이죠?
이게 뭐냐면요. 그냥 막연하게 잘 되겠지 하는 그런 기대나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절벽에서 떨어질 때 밧줄을 꽉 붙잡는 것처럼 붙잡을 수 있는 구체적인 근거, 즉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라는 그 확실한 근거에 기반한 소망을 의미하는 겁니다. 능동적으로 붙잡고 기다리는 소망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 파멸적인 끝, 라아가 아니라 샬롬으로 가득 찬 궁극적인 결말, 아하리트와 또 붙잡을 수 있는 확실한 소망, 티쿠아를 주시겠다는 계획을 분명히 갖고 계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와, 아하리트와 티쿠아. 정말 그냥 미래와 희망이라고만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깊이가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워지는 지점인데요. 교수님, 이 구절이 오늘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는 구절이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뭐 선물 가게나 서점에 가도 이 구절 새겨진 액자나 카드 정말 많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널리 사랑받고 인용되면서 혹시 우리가 방금 이야기 나눈 이런 본래의 깊은 문맥들이 좀 간과되거나 오해되는 경우는 없을까요?
네, 안타깝게도 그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가장 흔한 오해가 뭐냐면 이 구절을 원래 그 역사적이고 공동체적인 문맥에서 완전히 떼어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게 모든 시대, 모든 신자, 각 개인에게 주시는 어떤 개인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풍요, 아니면 뭐 모든 종류의 고난으로부터의 즉각적인 면제, 이런 걸 보장하는 마법 주문처럼 사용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아, 특히 어떤 영어 번역본에서는 샬롬을 그냥 번영하다, prosper라고 번역하기도 했다는데 그런 번역이 이런 해석에 좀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 지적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번영이라는 단어가 현대사회에서는 주로 경제적, 물질적 성공을 의미하는 쪽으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 구절이 소위 번영신학이나 기복신앙을 뒷받침하는 핵심 구절처럼 오용되기도 하는 거죠.
음, 내가 긍정적으로 믿고 이 구절을 선포하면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실 거야. 뭐 이런 식으로요.
네, 그런 식의 해석이죠. 하지만 우리가 계속 확인했듯이 이 약속은 칠십 년이라는 길고 고통스러운 포로 생활, 그 라아의 한복판에서 공동체 전체에게 주어진 약속이었잖아요. 당장의 안락함이나 개인적인 성공과는 오히려 거리가 멀었죠. 따라서 이 구절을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다 잘 돼 라는 식의 어떤 자기개발 메시지나 혹은 삶의 어려움을 다 피하게 해주는 부적처럼 여기는 것은 원래 의미를 심각하게 축소하고 왜곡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요, 처음 이 주제를 저희에게 요청해 주신 분께서도 바로 이 지점에서 질문을 주셨어요. 하나님께 우리를 위한 선한 계획이 있다고 하시는데 왜 여전히 우리 삶에는 예를 들어 뭐 암으로 어린 자녀를 잃는 것 같은 그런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하나님의 샬롬 계획과 이런 현실의 라아는 도대체 어떻게 같이 있을 수 있는 건가요?
아, 정말 가슴 아프고 또 본질적인 질문이네요. 그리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은요, 결코 우리 삶에 단기적인 고난이나 슬픔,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약속하는 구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죠. 칠십 년이라는 그 기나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해야만 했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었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재앙, 라아가 아니라 평안, 샬롬을 계획하신다는 이 선언은 그 여정 가운데 고통이나 눈물, 시련이 전혀 없을 거라는 의미가 절대로 아니에요.
아, 그런 뜻이 아니군요.
네, 오히려 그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의 과정들까지도 당신의 주권적인 통치 아래에 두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사용하셔서라도 결국에는 당신의 백성을 향한 그 선하신 목적, 즉 궁극적인 샬롬과 소망이 있는 끝, 아하리트 웨티크와로 반드시 이끌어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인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에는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신뢰하라는 초대에 가깝죠.
그렇군요. 고난이 없을 거라는 약속이 아니라 그 고난조차도 결국에는 선한 목적지로 인도하시는 데 사용하시겠다는 과정이 아닌 결과에 대한 약속이다. 이렇게 이해하니 훨씬 더 깊고 현실적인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 약속의 성취가 물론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반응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바로 뒤이어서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 기도하고 찾으라는 말씀이 바로 뒤에 나오는군요.
네. 즉, 이 샬롬과 희망찬 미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저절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부르짖으며 그분께 매달리는 백성들의 믿음과 인내, 또 회개를 통해서 경험되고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오래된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특히 신앙 안에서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려는 당신에게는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 걸까요? 단순히 뭐 지금 당장의 편안함이나 물질적인 성공을 약속하는 그런 부적이 아니라면 말이죠.
네. 이 구절은 특정 시대 특정 민족에게 주어진 역사적인 약속을 넘어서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그분의 백성을 향한 궁극적인 그 선한 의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깊고 또 확고한 의미를 갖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신약 성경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되었다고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이죠.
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약속이 성취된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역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여전히 완전한 샬롬이 아니라 깨어지고 불완전한 현실 속에서 살아갑니다. 성경도 우리를 나그네와 순례자라고 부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정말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관계의 깨어짐, 경제적인 실패, 깊은 상실감 같은 다양한 형태의 라를 경험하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향해서 샬롬을 계획하고 계신 게 맞나 의심하게 될 수도 있고요. 마치 하나님께 버려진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겁니다.
맞아요. 바로 그런 순간에 이 구절이 떠오르면서도 동시에 아니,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하는 질문이 가장 강하게 터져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바로 그 절망과 의심의 순간에 우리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본래 의미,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궁극적으로 성취되는지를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을 향한 장기적인 샬롬의 계획을 여전히 굳건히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 계획은 당신을 파멸시키거나 해치려는 것이 결코 아니라 궁극적인 온전함과 영원한 안녕으로 이끌어가려는 계획입니다.
로마서 팔 장이 아주 강력하게 중언하듯이 그 계획에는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 닮아가게 하시는 그런 과정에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최종 목표지는 결코 실패나 버려짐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이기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상속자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현재 우리가 겪는 라를 넘어서는 재앙이 아닌 평안, 궁극적인 샬롬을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고 확실한 계획입니다.
와, 결국 이 구절은 우리가 겪는 그 고통스러운 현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더 큰 그림과 그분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게 하는 어떤 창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군요. 당장의 감정이나 상황에 압도되지 않고 그분의 궁극적인 선하심에 대한 소망, 그 티코와 밧줄을 굳게 붙잡도록 이끌어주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우리를 그냥 무기력하게 기다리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가 포로들에게 권면했던 것처럼 이십구 장 십이에서 십삼, 지금 당신이 어떤 어려움 속에 있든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분을 전심으로 찾을 때 하나님의 그 샬롬을 향한 약속은 당신의 삶 속에서 더욱 실제적으로 경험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말씀은 고난 중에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와 그분의 방식을 신뢰하게 하는 강력한 힘, 동력이 되어줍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 한 구절 속에 담긴 놀랍도록 깊고 또 풍성한 의미를 함께 탐색해 보았습니다. 바벨론 포로라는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선포된 구체적인 약속에서 시작해서요. 샬롬, 라, 아하리트, 티코와 같은 핵심 단어들의 깊은 뜻을 살펴봤고 또 오늘날 우리가 이 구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해야 하는지, 특히 흔히 빠지기 쉬운 오해들을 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참된 희망의 메시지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말씀은 값싼 위로나 긍정의 주문이 아니라 당신의 삶이 지금 어떤 계절을 지나고 있든지 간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궁극적인 선하심을 신뢰하도록 우리를 초대하는 깊은 부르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데요. 그 칠십 년이라는 길고 어려운 기다림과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던 포로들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어쩌면 오늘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 역시 당장의 안락함이나 빠른 문제 해결보다는 인내와 신뢰를 요구하는 그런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샬롬을 향한 여정일 수 있지 않을까요? 특히 그 길이 잘 보이지 않고 또 어렵게 느껴질 때조차도 말입니다. 이 질문을 한번 마음에 품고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탐구에 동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당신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참된 샬롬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